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 보수우파, 예, 희망 있다. 울지마라 화이팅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어, 이 주역 육효 시간에 이 제목을 제가 다룬 것은 반드시 우리가 희망이 보였기 때문에 제가 이 어, 제목으로 오늘 풀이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그 제 답글을 보면, 아, 제가 참 많이 답답한 그 속이 상하고 할 그런 답글들이 많아요. 뭐 저를 갖다가 뭐 야 하나도 못 맞히고 뭐 점쟁이 때려치우라부터 무당무다도 못하니 어 도사니처럼 뭐 도사 때 그런 이제 막말들이 이제 많이 좀 있어요. 네, 막말이 있는데, 아, 당연하죠. 뭐 거기 내가 그 답글 올리라고 올려놨는데 그걸 답글을 내가 차단을 하면은 뭐 올릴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누가 얘기하는 것도 다 들어보려고 지금 올렸는데, 어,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 그러니까 그 무당들하고 이런 이제 주역 육효점하고, 아, 이게 다르다는 것은, 무당들은 이제 귀신이 와서 얘기하니까 뭐 대통령 여기 이제 뭐 여기 우리 이기겠다 그러면은 전라도 귀신 들어오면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 우리가 이제 부정투표를 하게 됐다면 그 결과만 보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 육, 이 육효 주역은 그 전에서부터 이 년 전부터 이 부정투표 앞으로 이십 대 총선에 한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어요. 그 부정투표를 한다고 누누이 얘기를 한 것은 부정투표를 하게 되니까 이걸 막고 여기에 조심하고 이것을 삼가, 조심, 삼가 조심하고 거기 어, 예의 주시하고 이것을 잘못된 것이면 이것을 바로 고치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그래서 보면 뭐냐면, 우리가 제가 종교를 세 가지를 얘기를 할게요. 종교가 부처님 같으면 깨달음의 종교예요. 부처님은 깨달음. 그러니까 누구든 이 세상에 어느 사람이든 날, 날든 사람이고 뭐 우리가 뭐 잘 사는 사람이고 못, 못 사는 사람이고 생각이 있든 없든 다 해서 깨달으면 다 부처가 된다고 가르침이 있는 거. 그게 이제 어, 이 불교예요. 그러니까 불교는 스님이 돼도 그 깨달음이 없으면은 나중에 무간지옥을 하지만 그 부엌에서 불을 떼던 그런 사람이고, 아, 농사를 짓고 아무것도 모두 무지렁이라도 그 부처님 설법과 경문, 경전을 듣고 깨달음을 얻으면 나중에 부처가 될 수 있는 그걸 가르치는 거고, 그 다음에 교회 같으면 유일신, 어떤 신을 하나 놓고 이 세상에 그 신을 하나밖에 없고 다른 건 다 귀신이고 잡신이고 내 조상도 필요 없고 유일신을 선봉하는 게 이제 기독교고, 우리 같이 유교는 가르침의 종교라고.
나는 술 먹고 비틀비틀 걸어, 걸, 걸고 다니더라도 너희들만큼은 그러지 말으라고 하고, 나는 어, 이렇게 살면서 누구한테 부끄러운 짓을 했, 했는데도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으라고 가르치는 게 이게 유교예요. 가르침의 종교. 그래서 이게 유교에서 나온 사서삼경에 나온 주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냐, 이게 이제 이 쾌는 어떻게 가느냐 해서 바꿔가라는 얘기지. 고쳐라. 이렇게 가면은 이 길이 답이 확실하게 나오니까 일로 가면 죽어. 그러니까 그 죽으니까 일로 가서 고쳐라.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주, 이, 이, 저, 이 주역 육효에서 나오는 거예요. 한 예를 들을게요. 한 예를 들어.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람이, 아, 대인 군자하고 사람들이 다 맨날 며칠을 갖다가 딱 어디 속에 이제 굶었어. 이제 이 굶어가지고 이 산돈 걸고 막 이제 와서 다 죽을 지경으로 이제 왔는데, 앞에 보니까 밥집에 찐빵집에 찐빵, 만두집에 만두가 막 김이 무럭무럭 나고 어묵이 있고 막 그냥 그 국물에 막 소머리 국밥이 있고 하는데 막 환장하는 거지. 한 오 일, 뭐 한 오 일을 굶어가지고 피골이 상접해갖고 왔는데. 근데 거기서 뭐냐면 누가 돈이 있어요? 없어. 다 없잖아. 근데 거기에 그걸 보면 오 일 굶었으면 어떻게 돼? 눈이 뒤집혀 다 먹잖아. 소인이나 이 마음의 자세가, 마음이 바로 안 된 사람들은 다 가서 훔쳐먹어. 다 가서 그 집에 가서 죽든 살든 다 가서 퍼먹고 마시고 뭐, 뭐 하겠죠. 근데 대인이나 군자는 안 하죠. 굶어 죽더라도 이것은 범죄 행위가 되니까 물을 한 사발, 물을 한 사발 얻어먹겠다고 물을 먹고 가지, 갈지언정 그 맛있는 냄새가 유혹이 되더라도 범죄 행위니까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 주역이나 육효를 갖다가 점을 칠 때 그 범죄 행위에다 맞춰 치는 게 아니라 이 옳, 옳은 사람에 치라고 이게 만들어진 거라고. 옳은 사람. 그러니까 어, 또 다시 말해서 얘기를 하면 우리가 그 우리가 경기, 스포츠 경기를 하는데 반칙을 쓰는 한 사람하고 반칙을 쓰지 않고 경기 규칙대로 하는 사람이 우리가 그, 그 게임을 했을 때, 어, 경기를 했을 때 누가 이기냐 지기냐 그 점을 칠 때 딱 맞나, 만, 딱 맞게 떨어지지만 이 경기를 할 때 반칙을 쓰고 이 사람을 뭐 진짜 아주 흉악한 이 꾸며서 하는 사람하고 이 경기를 규칙을 지켜서 하는 사람하고 하면 누가 이겨요? 반칙 쓰는 사람이 백 퍼센트 이기잖아. 백 퍼센트 이겨요. 경기를 규칙대로 하는 사람이 만약에 진짜 구십 퍼센트 힘이 있고 이 사람, 그, 그, 이 사람이 십 퍼센트, 반칙이 십 퍼센트라면 그거는 모르겠지만 거의 비슷한 경기는 무조건 반칙을 쓰는 사람이 이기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이 우리 주역 육효를 갖다가 반칙을 쓰는 데다가 맞춰서 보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이, 이 우리가 바른 도덕, 바른 생활에서 이것을 맞춰서 보게끔 한 것을 반칙에서 놓고 쓰면은 하나도 안 맞아 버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이 우리가 부정투표를 하면, 제가 이 년 전부터 했잖아. 부정투표하면 다 우리가 망한다고 얘기해요. 우리 잘못되니까 부정투표 못하게끔 부정투표한다. 계속 이렇게 제가 그 알렸지. 예? 계속 알렸는데도 어떻게 해요? 뭐, 뭐, 정부에서 뭐 대통령이 받아들이나 안, 안 받아들이나. 우리 그 구독자들은 내가 조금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좀 깊이 들어가면 망하게 하느니 나쁜 얘기를 또 막 하니까 그분들이 또 실망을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니까 해서 이것을 알고 다들 주위에서 우리가 합심하자. 어, 우리가 내가 어떤 그 불운하게 얘기를 하고 앞에 희망이 없는 얘기를 하면 다 울고 낙심을 해서 다 포기를 해버리니까 아니야, 우리는 다 뭉쳐서 가자. 이런 뜻에서 제가 계속 어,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런 최면을 걸듯이 계속 하는 거죠. 왜? 부정투표만 막으면. 근데 내가 부정투표 막으라고 수도 없이 수도 없이 얘기를 했는데도 뭐 막혀지지 않은 거야. 그래서 이 점이라는 것은 그렇게 있고, 우리는 뭐냐면 이 나쁘게 가는 사람들을 나쁘지 않은 길로 인도를 해야 돼요. 잘못 가는 사람들을 잘못 가지 않게 인, 인도를 해줄 수 있는 게 이 주역과 육효의 가르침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잘못 가는 사람들이 지금 더불어범죄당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좀 보고 하늘에서 벌을 받는다고 하는데 아직은 때가 안 됐으니까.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우리 보수 우파 희망이 있다는 것은 울지 말으라는 것은 지금 이제 그 우리가 천 건이 넘는 이 고, 이 지금 고발건이 있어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투표를 하면서 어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당한 게 천 건이 넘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최하 오십 석 이상은 다시 재, 지금 제가 볼 때 오십 군데 이상은 재보궐선거를 해야 돼요. 보궐, 재선 보궐선거를 해야 돼요. 그 재보, 재선 보궐선거를 하는데 우리가 보수 우파가 희망이 있는 것이 지금 여기서 스물두 석, 그러니까 정확하게 한 스물세 석만 만들면 그때는 우리가, 아, 어떻게 백삼십 석 이상이 되니까 뭐가 돼요? 네. 패스트 트랙을 막을 수가 있고, 어? 국회 선진화법도 저지시킬 수가 있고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되고 나 차기 대통령까지 우리가 또 다시 바라볼 수 있으니까 일단 보수 우파가 희망이 있는 거죠. 지금 같으면 패스트트랙이나 선진화법 다 지금 무력하게 지금 다 당해야 돼요. 지금 백팔십, 백 석 미만이었으면 우리 다 끝났고 개헌도 되고 대통령 탄핵도 하고 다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백팔 석으로 있는데 앞으로 스물두 석, 정확하게 스물세 석을 더 얻게 되면, 어, 우리가, 어, 지금 어느 정도 대등하게 싸울 수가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어, 이 지금 재보궐선거가 빨리 지금 고발이 됐으니까 지금 이 대법원이나 여기가 그래도 조희대 대법관이나 등등 빨리 재판을 끌, 뭐 처리하라고 막 이제 주문을 하고, 특히 선거법 위반 같은 빨리빨리 하라고 하니까 일 년 안에 끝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년 안에. 어, 저는 그 재보궐선거가 최소 오십 군데 이상에서 다시 재보궐선거가 일어나는데, 오십 군데는 우리 보수 우파들이 다 눈을 크게 뜨고 이제는 대통령도 인지를 하고 있겠죠. 왜냐하면 두, 이, 지, 자기가 그 현직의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 우리가 고소고발을 한 것도 자기가 눈으로 간과하고 넘어갔고, 이제는 본인이 직접 당했잖아. 직접 당했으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는 우리 그, 그 국민의힘에서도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는 뭐 이제 그 눈 뜨고 이제 하면 오십 석 중에 잘못된 오십 석 중에 오십 석이 어디가 다 문제가 됐겠어요? 우리가 있는 쪽이 아니라 다 더불어, 더불어 범죄당 쪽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내가 볼 때는 이십삼 석 이상, 아, 그 국민의힘 우리 보수우파가, 아, 당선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희망이 있고, 또 대통령이, 아, 그냥, 어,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좌파하고 결탁을 하거나, 어, 좌파한테 가서 무릎을 꿇고 빌 수 있는 그런, 어, 이 대통령이 아니라는 것이 보여지니까 그렇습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백팔 석이라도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있을 때 더 뭐 앞으로 희망이 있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백팔 석이고 이제 지 절단 났다 여론이 이렇고 하니까 가서 더불어범죄당한테 가서 무릎 꿇고 빌고 거기서 같이, 어, 같이 뭐 여기 진짜 그 사람들하고 결탁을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다 끝나는 거죠. 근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 관상을 봐도 그렇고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지금 내가 내 식대로 only my way로 뭐 갈 때 우리 보수 우파가 힘이 똘똘 뭉치지, 윤석열 대통령이 어, 그, 저 좌파들하고 서로, 어, 거래를 하거나, 네, 뭐 결탁을 하거나, 뭐 그 좌파들하고 뭐 어떤, 어, 이런, 어, 진짜, 아, 보이지 않는 어떤 이런 뭐, 뭐 리베이트 뭐 이런 쪽 뭐 이렇게 되면 다, 어, 망한다. 뭐 윤석열 대통령도 망하고 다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 그것이 아닐 거라고 저는, 어, 믿어 의심치 않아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 사주도 그렇고 관상도 그렇고 only 내 my way로 갈 수 있으니까 보수 우파들이 뭉쳐가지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힘을 보여줄 때 우리들의 지지, 우리들의, 어, 그, 그 여론의 힘을 많이 받아서 이 여론이 쫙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보수우파 희망이 보인다 하는 것은 여기에서 볼 때 이제는 조금만 지나면 인오술이, 인오술이 신자진으로, 인오술이 신자진, 인오술이 신자진에 완전히 걷어채인다. 인오술 화가 신자진 수의 수극화로 다 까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음, 보수우파 희망이 있다. 울지 마라 화이팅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